이 소식은 간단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뭐 이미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은 미국하고 호주하고 영국하고 해서 3자 간의 방위협정이라는 것이 맺어졌습니다. 어커스라고 이름이 붙여져 있는데 이 어커스라는 이름의 방위협정 내용에서 지금 가장 문제가 되고 있는 부분이 호주의 원자력 잠수함을 지원해주는 내용이죠. 원래는 프랑스가 호주하고 계약을 맺어서 호주 쪽에 원자력 잠수함을 만들어주는 이런 작업이 진행이 되고 있었는데 갑자기 이제 오커스라는 협정이 맺어지면서 미국과 영국이 호주에다가 이 원자력 잠수함을 구축해주는 쪽으로 이야기가 갑자기 선회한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프랑스 입장에서는 한 500억 달러 정도 되는 이런 규모의 비즈니스가 지금 하루아침에 날아가게 된 것이고요. 결국에 이제 반발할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이 된 것이죠. 그래서 프랑스는 지금 이제 화가 좀 많이 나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원래 예정되어져 있었던 갈라 만찬 같은 것들을 다 취소하고 강력하게 항의를 하는데 이 프랑스 외무장관이 하는 이야기가 지금 과관입니다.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너 바이든 하는 짓을 보니까 트럼프랑 똑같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트럼프가 할 때도 자기 멋대로 행동해가지고 우리가 아주 골치 아팠는데 바이든 너도 지금 트럼프랑 똑같이 그렇게 네 멋대로 행동하는구나, 골치 아프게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겁니다. 이 문제를 가지고 기자들이 백악관 브리핑할 때 젠 사키 대변인한테 따져 물었습니다. 이게 어떻게 된 거냐? 프랑스도 미국의 오래된 동맹국인데, 근데 이렇게 동맹국을 배신해도 되는 것이냐? 왜냐면 이제 프랑스 외무장관이 이거는 우리 등에다가 칼 꽂은 일이다 이렇게 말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당연히 이야기 안 할 수가 없는 부분이었습니다. 근데 젠 사키 대변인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대통령의 초점은 프랑스, 영국, 호주 지도자들과의 긴밀한 관계를 유지하고 지속하는 것과 인도 태평양의 안보를 포함한 우리의 글로벌 목표를 달성하는 것에 있다. 그것이 그의 초점이고 우리는 프랑스와 생산적이고 건설적인 파트너십을 위해 계속 노력할 것이다. 이건 뭐 걸핏하면 나오는 소리죠. 이게 건설적인, 뭐 생산적이고 건설적인 파트너십을 어쩌고저쩌고 하는 이야기는 걸핏하면 하는 이야기인데 특별한 의미는 없는 것이고요. 근데 중요한 것은 지금 신경 쓰지 않겠다라고 이야기한 겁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프랑스가 반발하거나 말거나 우리는 신경 쓰지 않겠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인데 과연 이렇게 동맹국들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하는 것이 괜찮겠는가? 소 잃고 외양간 고치기라는 말 아실 텐데요. 지금 이미 아프가니스탄 쪽으로 인해서 상당히 영국으로부터 큰 반발을 얻었던 것이 사실입니다. 영국하고의 동맹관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그런데 이 영국하고 지금 아프간 사태 때문에 상당히 틀이 금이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돼버렸죠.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 미국이 이번에 떡국물을 하나 준 셈입니다. 자, 이제 호주 쪽에 잠수함 건이 있는데 영국, 프랑스 밀어내고 영국 끼워놓고 미국이 나서서 이제 그렇게 해준 꼴이 돼버린 거 아닙니까? 결국에는 사고는 아프간에서 쳐놓고 그리고 영국한테는 호주 잠수함권을 연결해주면서 이거를 좀 풀자 뭐 이런 식으로 좀 넘어가려고 하는 이런 속셈들이 너무 빤히 보이는 것이죠. 너무나도 수준 이하의 생각들을 지금 하고 있는 모습들이 보이는 것이고, 이제 그러면 이제 요번에 그것 때문에 또 프랑스가 삐졌을 테니 그러면 이제 프랑스를 달래기 위해서는 또 무슨 짓을 할 것인가? 맨날 사고 쳐놓고 뒷수습하기 바쁜 그런 행정부 운영을 하고 있는 것이 현재 바이든 행정부의 모습이다. 저희가 이 속이 너무 상해서 이야기를 안 드릴 수가 없을 것 같아서 드렸고요. 그리고 자꾸 젠사키가 이야기하는 이야기는 인도태평양의 안보를 자꾸 이야기하고 있는데 결국은 호주, 영국, 미국 3자가 동맹을 맺어가지고 인도태평양의 안보를 이야기한다 그러면 그 타겟이 결국 중국 아니냐, 이제 이런 이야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실제로 중국 자오리엔 외교부 대변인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주변 국가들을 포함한 국제사회가 호주의 핵 확산, 비확산 조약에 의문을 품기 시작했다. 중국은 상황을 면밀히 감시할 것이다. 이렇게 엄포를 놓고 나왔는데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요, 핵 잠수함을 가지게 되면은 결국은 핵 확산을 비확산, 그러니까 핵 비확산 조약을 맺었던 이 호주가 그 조약을 깨려고 하는 것 아닌가, 핵 보유국이 되려고 지금 저러는 것 아니냐라고 의심할 수밖에 없다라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 지금 이제 영국과 미국 양국 정부에서 하는 이야기는 핵 잠수함은 핵으로 추진하는 것뿐이지 거기에 핵무기를 실는 것이 아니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아니 뭐 핵무기야 실으면 핵무기 실으면 되는 거지 뭐 꼭 그것이 핵무기가 탑재돼 있는 잠수함이어야 핵 잠수함이 되는 건 아니니까. 예. 그러니까 결국에는 지금 아다르고 어다른 이야기들을 서로 하고 있는데 신경을 건드리는 부분들이 이제 이야기가 되고 있다. 한국에서 SLBM 미사일 발사를 성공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전 세계에서 7번째로 성공한 나라다라고 또 뻥을 쳤더군요. 근데 그 7개 나라 중에 북한이 빠져 있습니다. 앞서서 개발한 6개 나라에 북한 이름이 빠져 있습니다. 한국 언론에서 보도된 내용을 보고 제가 깜짝 놀랐는데 북한도 SLBM 성공했습니다. 왜 빠뜨립니까? 한국은 7번째가 아니라 <laughs> 그렇게 따지면 8번째가 되는 거고요. 그리고 SLBM을 만든 이유가 무엇인지는 잘 모르겠으나 뭐 있으면 좋긴 좋습니다만은 자체적으로 방위 시스템을 가지는 것은 좋기는 좋은데 그것이 과연 지금 이제 이 미국하고 어느 정도까지 공조가 이루어져서 그런 작업들이 진행이 된 건지 그 부분은 저희가 조금 더 한번 들여다보고 싶은 부분이 있긴 한 것이죠. 근데 어찌됐든 간에 미국 쪽에서 인도태평양 전선을 펼쳤던 가장 큰 이유가 뭐냐면은 중국을 압박하기 위한 거였는데, 그런데 빤히 보이는 인도태평양 전선을 이야기하면서도 중국을 압박하려는 거 아니냐라고 질문을 하면 백악관에서는 한 발 뺀다는 거죠. 중국뿐만이 아니라 다른 여러 나라도 있다. 이런 식으로 지금 발을 자꾸 빼려고 하고 있다.
그 중국 말고 다른 나라가 또 있냐? 이렇게 물어보면은 하는 이야기가 다른 사람들이 분석을 하도록 하겠지만 잘 모른다라는 이야기를 이렇게 하는 거죠. 난 잘 모르겠지만 <laughs> 미국 정부로부터 우리의 초점은 인도 태평양의 안보를 강화하기 위해 우리가 취할 수 있는 조치와 위협을 가할 수 있는 다양한 국가들이 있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인데, 이렇게 되면은 지금 이제 쿼드에 들어가 있었던 일본이 좀 뻘쭘해지는 이런 이제 좀 상황이 발생을 하게 되고요. 사실 이 오커스라는 이 3국의 방위협정 발표한 것은 저희 한반도 입장에서 보아서는 지금 긴장해야 되는 부분이다라고 저희는 이제 생각이 드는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쿼드가 있을 때에는, 일본이 들어가 있었을 때에는 거기에 확대해서 인도와 한국을 집어넣자라는 이야기가 나왔었죠. 그래서 쿼드에다가 이제 플러스 이야기가 나왔던 것이고요. 그런데 그 쿼드에 한국이 참여하는 방식이 꼭 조약 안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다른 방법으로도 쿼드에 참여할 수 있다. 겉보기에는 참여하지 않는 것 같지만 실질적으로는 쿼드의 구성원으로 한국이 활동하게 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다. 이러면서 미국과 한국 간의 이 군사협력 관계를 계속 유지해 나갈 수 있는 방향으로 이 조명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쿼드라는 것이 실질적으로 이 한반도 평화를 유지해 주는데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협약으로 저희가 이해를 하고 있었는데, 그런데 거기서 일본을 싹 빼버리고 영국하고 호주하고 미국하고만 별도의 오커스라는 걸 맺게 된다 그러면 한반도는 그럼 일단 전선에서 언제든지 버릴 수 있는 카드가 돼버릴 수 있다라는 위험성이 지금 생기는 거죠. 예. 여차하면 한반도는 우리가 좀 양보할 수 있다라는 식의 제스처로 보일 수도 있다는 겁니다. 이게 상당히 저희가 위험하기 때문에 저도 말을 좀 조심해서 해야 되겠습니다만은 이런 부분들의 위험성을 지금 한국 정부가 제대로 알고 있는가? SLBM 성공했다고 좋아할 게 아니라, 물론 그거 한 건 잘한 거고 좋은 일인데, 근데 그것으로 우리 뭐 안보가 다 해결됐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북한이라는 이 조직이 무슨 뭐 평양에 있는 집 몇 군데 때려 부순다고 이길 수 있는 그런 조직이 아니기 때문에 이 생각을 좀 잘 해봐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일본하고 관계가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고, 근데 자꾸 일본하고는 민족 감정을 자꾸 이야기 내세우면서 일본과 협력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제대로 된 모색을 하지 못하고, 그리고 지금 오히려 지금 여차하면은 미국으로부터 팽당할 수밖에 없는 이런 이상한 상황. 미국의 군부 입장에서 보아서는 지금 한국 한반도를 과연 자기네들이 언제까지 책임져야 되느냐 하는 그런 의구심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북한에서 뭐라고 하면은 걸핏하면 남한 정부에서는 그냥 네네네 하고 벌벌 기니까 훈련하지 마 하러니까 좀 훈련하지 맙시다 그러고 미군한테 연합훈련하지 말자고 막 생떼 쓰지 않습니까? 이 또라이 같은 한국 정치인들도 그렇고 이 좌파들이 지금 그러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미군 입장에서는 지금 몇 년째 벌써 실전 훈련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몇 년째 연합훈련이 컴퓨터에서 시뮬레이션 훈련만 하고 있습니다. 막말로 이야기하면 컴퓨터 게임하고 있는 겁니다. 그게 컴퓨터 시뮬레이션 게임만 해가지고 훈련이 되느냐는 거죠. 지금 몇 년째 그렇게 하고 있는데 문재인 정부 들어서고 나서. 그러니 미국 입장에서는 이러한 시스템, 이런 환경 속에서 전쟁이 발발한다 그러면 당장 미군 측의 피해가 더 발생할 수 있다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당연히 미국 입장에서는 그러면은 위험도가 높은 상황이 되는데 한반도는 그럼 전쟁이 나면은 미군 측에는 타격을 줄 수 있는 위험도가 더 높아지고 있는 상황인데 그걸 굳이 우리가 거기를 지켜줘야 되는 건가? 좀 더 다른 방법 없겠어? 그러니까 오커스라는 것은 저희 한반도 안보 문제에서는 지금 저희가 상당히 심각하게 우려해야 될 부분이다라는 말씀을 좀 드릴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런 것들도 지금 다시 트럼프 행정부 시절로 다시 다 복귀시켜야 합니다. 지금 이런 식으로 바보 같은 협정들을 맺어놓고 자기네들끼리 뭐 뒷거래하고 주고받고 너 그랬어 미안해 내가 이거 챙겨줄게 이런 식의 거래들이 오고 가게 하는 것을 가지고 무슨 글로벌 목표를 달성하니 이런 개 같은 소리를 하게끔 만들어서는 안 된다는 거죠. 걸핏하면 기후변화 기후변화 하면서 글로벌 뭐 어쩌고저쩌고 하고 앉아있는데 예. 그거 다 거짓말인 걸 모든 국민들이 지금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결국 국제사회에서 돈 자랑하고 돈 지랄하고 결국은 다 그 돈들이 엉뚱한 데로 빠지게 만들려고 하는 음모다라고 주장하는 분들도 지금 계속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바이든 행정부가 이 외교 문제를 정말 제대로 못 다루고 어설프게 다루고 있다라는 거 제가 좀 봐야 되는 겁니다. 아프간 철수에서 우리가 이미 확실하게 보았기 때문에 그랬기 때문에 적어도 지금 인도태평양 전선에 대해서 바이든 행정부가 기존의 정책을 바꾸려고 하는 움직임들에 대해서는 적어도 우리 한인 사회에서는 좀 민감하게 대처하고 바라보아야 할 것이다 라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립니다.